어, 우리 건강이라고 하니까 콩팥이 잘못되면 병드는 걸로 알아요. 어, 그 세포가 잘못되면 그런 건 줄 알고. 어, 뭔가 이런 동물적인 것에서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 인간한테는 건강이 무엇이 건강해야 되냐? 내 영혼이 건강해야 됩니다. 내 자신이 영혼의 신이란 말이죠. 이게 건강을 해야 됩니다. 이 영혼이 건강하지 못하면 육신이 건강하지 못하는 행동을 하죠. 어, 건강하지 못한 행동을 한단 말이죠. 어, 이거는 내 영혼의 질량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음, 우리가 말을 남한테 하는데 아주 질량 모질하게 해요. 그러면 네 영혼이 지금 질량이 고만한 짓을 하는 겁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리. 어, 그런 것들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을 이야기할 때는 내 영혼의 건강을 이야기해야 돼요, 앞으로. 그러면 육신은 거기에 맞추어서 따라가는 거예요. 왜? 연장이기 때문에. 내 영혼하고 맞게끔 운용돼요. 음, 말의 질량이 약해도 영혼의 질량이 약해서 말의 질량이 약한 거예요. 이게 뭐냐? 영혼의 질량이라고 뭐를 이야기하냐? 내공의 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공. 내공의 질에 따라 가지고 어, 우리가 어, 이, 지금 행동을 하는 거거든. 어, 행동을 하는데 우리가 불편한 것은 내 내공의 질이 약하기 때문이에요. 어, 근데 약한 방법으로 행동을 하니까 거기에 이제 육신이 연장이 따라가는 것들이죠. 어, 그래서 정신을 바르게 살려야 된다는 것은 내 영혼의 질이 좋아야 된다는 소리하고 똑같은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나라도 더 배우고 더 내가 흡수해가지고 내 영혼의 질을 채우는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친구가 좋은 친구를 만나면 내가 요새 어, 기운이 살아나죠. 친구가 말하는 게 질량이 좀 이상하게 돌아가는데 내가 친구를 하면 내가 이상해지가는 거죠. 어, 어, 그게 왜? 친구하고는 말을 해야 친구예요. 어, 말이 얼마나 중요하냐. 내 영혼의 상처를 입힐 수도 있고, 내 영혼의 기운이 들어올 수도 있고, 어, 내 영혼에 아주 뭐 방해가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말 때문에 다 일어나는.
음. 근데 그 말의 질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내 자신을 아주 흠집을 낼 수도 있는 거죠. 자신. 이게 이제 영혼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우리는 친구 사귀는 거를 굉장히 어, 우리 신중해야 된다. 우리 아는 사람 만나는 거하고 친구 되는 거하고는 틀려요. 음. 어, 친구가 되면 될수록 우리는 속에 있는 것까지도 의논 다 하거든요. 어, 아는 사람한테 속에 있는 것까지 의논 안 해요. 여기 아는 사람. 어, 친구가 되면 조금 그 속에 있는 것까지 이야기하는 사람. 더 친구가 되면 아주 더 깊은 것까지 이야기하는. 여기 친구의 척도예요. 이게. 질의 척도. 응? 어, 이런 것들이니까 우리 친구 사귀는 거를 아주 잘 해가지고 우리 영혼을 어, 대화하면서 더 살리내는. 아, 요렇게도 될 수 있고, 그러면 친구 중에 지금 여러분들 친구의 제일 좋은 친구가 누구예요? 정법이 나의 친구다. 이래 되면 정법이 왜 좋은 거냐? 정법이. 우리가 저 사람이 물은 것도 풀어낸 것을 이렇게 내가 들어보니까 내한테 양식이 되는 거죠. 저 사람이 물은 것도 내가 들어보니까 아, 또 양식이 되는 거죠. 내가 물은 것도 풀어내 갖고 보니까 이게 또 양식이 되는 거예요. 어, 우리는 양식이 필요한 존재라는 거예요. 왜? 영성으로 살아야 될 사람은 양식이 필요합니다. 동물로 살 때는 음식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미래는 영성시대가 열리는 시대예요. 응? 앞으로 미래는 영성시대. 영성 중에서 영성의 질을 높이는 거는 뭐냐? 상대가 하는 말의 질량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 영성이에요. 어, 영성을 우리는 하, 뭐 이렇게 있으면 뭐가 보이, 이거는, 이건 영성이 아니에요. 영성이라는 것은 우리의 내공의 질량을 채우는 걸 영성이라 그래요. 어, 이거는 양식을 우리가 흡수해서 내공을 채워서 질량을 높이는 거죠. 어, 이 질량을 높이면 어떻게 되냐? 질량 높은 영성의 힘이 뭐든지 운용할 수 있는, 뭐든지 헤쳐나갈 수 있는, 자연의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갖는 걸 이야기하는. 그게 영성의 힘이라고 해요. 어, 거기에서 우리가 내공의 힘이 질량이 좋은 데서 나오는 생각이, 아, 이것이 엄청난 이 영적인 힘을 발휘하는 거죠.
이런 게 영성이에요. 어, 이제 우리가 그런 거를 배우고 갖추지 못한다면, 그러면 우리가 어, 사기를 만난다. 사기. 어, 사기를 만나는데 사기에 끌려다닌다 이 말이지. 끌려다녀. 어? 아니 뭔가 허상이라 그러잖아요. 허상. 허상인데 이 허상을 내가 여기에 내한테 지금 허상이 왔을 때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내한테 달리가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내공이 아주 질이 좋은 사람은 이 허상을 전부 다 정리해버릴 수도 있고, 어, 전부 다 운용해버릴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럼 탁한 기운이 와도 이걸 정리하고 운용을 해서 아주 질량 있는 기운을 만들어서 내가 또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게 영성의 힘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영혼과 육신이 어, 이게 도킹을 해서 같이 이걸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얼마든지 접할 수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운용하는 건 내 자신, 영혼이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육신이 끌려다니 육신에 보이는 건 뭐든지 사해. 눈으로 보이는 건 사고, 모든 게 산데 앞에 사람이 말을 하는 거 이거는 사가 아니에요. 이건 질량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의 에너지 질량. 요걸 어떻게 소화하느냐가 내가 질이 높아졌냐 낮게 있냐 요걸 보는 거죠. 이것이 영성의 힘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의 에너지 질량을 소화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게 영성이 높은 사람이다. 요렇게. 어, 요렇게 돼. 그러면 어, 이 사기가 와가지고 내한테 접근을 하더라도 이게 옳고 그른지가 분별이 다 나버리는. 응. 그래 이걸 처리를 할 줄 아는. 어, 그것이 영성의 힘입니다. 어, 그렇게 되니까 어, 앞으로 최고 좋은 친구가 누구냐고 아까 물으니까 뭐랬어요? 정법이 최고 친구가 됐다라고 말을 했다면 정법을 친구 삼아야지, 말은 그렇게 해놔놓고 정법은 그냥 듣기만 하고 옆에 또 사람 사귀려고 들어. 이게 이상해지는 거죠. 어? 외롭대 또. 정법으로 친구를 삼았는데 네가 외롭다고? 어. 이게 정법으로 친구를 삼았다면 저 사람이 정법 친구가 돼갖고 있는 사람하고 대화하는 게 이게 외롭지 않게끔 되는 거예요. 사람이 정법을 담고 있다면 내가 얼마든지 친구 될 수 있는 거죠. 왜? 대화가 통하니까. 에? 지금 당신이 왜 외로우냐면 내 수준에 맞는 공부된 사람을 못 만나고 있는 거예요.
음, 내하고는 좀 수준의 질이 좀 달라. 요래 갖고 만나 보니까 아, 나는 좀 또, 또 이렇게, 어? 어, 이제 혼자 되고 혼자. 내 정법 친구를 잘 만나라는 거죠. 정법 친구는 내하고 비슷한 친구를 만나야 돼요. 예를 들면 내가 국밥 장사를 하면 국밥 먹는데 자주 오는 사람들이 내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또 국밥 장사도 내 친구가 될 수 있어. 어? 어, 근데 내가 내서 도랑이를 해. 어? 그러면 내서 도랑이의 높낮이가 있어요. 한 단, 두 단, 석 단. 내가 중간 레스토랑을 하는지를 잘 봐야 돼. 내 자신을 먼저 알아야 돼. 그래갖고 그러면 나도 어떤 레스토랑에 가가지고 명함을 내놓으면 오, 레스토랑 하시네요. 이래가 친구가 될 수 있는. 어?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정법 공부를 하고 있다면 우리가 같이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요, 여기서 레스토랑이가 내 급수보다 높은 걸 해. 거기 가서 친구 안 돼요. 응. 여기에는 선배가 되는 거죠. 선배. 어, 이게 질이 높은. 어, 그렇게 여기에는 내가 친구하고 막물라 그러면 안 되고 이분을 잘 따르면 딱 끌어안아줘요. 어, 그러면 내, 내소토랑이도 요 밑에 거 있잖아요. 내소토랑을 이야기했지만 모든 지금은 마찬가지예요. 중소기업도 마찬가지고 요 밑에 급수를 하고 있다 이 말이죠. 하고 있는 사람 만났을 때는 잘 이끌어주는, 도와주는 거죠. 말 한마디라도 어, 조금 내가 친하게 잘해주면 고마워가지고 잘 따라요. 어, 요, 요런 것들이죠. 어, 이렇게 상중하가 항상 있는 법이에요. 어, 어떤 환경에도 어, 그걸 잘해서 나는 지금 하급에 있는지 아직까지 성장 문화가 하급에 있으면 하급에서 성장을 해야 되는 사람이고, 응? 어, 그러니까 내가 중급에 있는지, 어, 그러면 중급에 이제 있으면 상급으로 성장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그 사람들을 잘 받들고 가면 내가 상급이 돼 가는 거죠. 어, 이런 것들이니까 어, 조금 어, 내 친구를 잘 만나야 되고, 어, 그게 어, 친구 사귀지면은 내가 공부하는 걸 같이 나누면 쑥 들어가요. 어, 내가 정법을 공부하는데 내소토랑이를 만일에 하면 요 중급이면 중급에 가서 사귀는 거죠. 사귀갖고 내가 하고 있는 공부를 같이 나누면 쑥 들어가요. 어, 근데 이게 왜 안 들어가냐? 저기서는 이러고 있는데 내가 이걸 갖다 들으라고 언니야 들으라. 예, 예, 지랄병하고 안 되는 거죠.
음, 우리는 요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게 내, 내 친구를 잘 알아야 되고 상하를 알아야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내가 중에 있으면 밑에 보고 어, 이렇게 하잖아요. 어, 저 가깝게 해주면서 이거 들어봐. 그러니까 그냥 들어가요. 상은 그렇게가 들어가지 않아요. 내가 따르면서 언니 이것 좀 점검 좀 해줘. 이렇게 하면 싹 들어가요. 이런 원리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어, 그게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내보다 조금 질이 높은 사람인가, 낮은 사람인가, 안 그러면 환경에서 지금 활동하는 게 위에 거를 하는가, 밑에 거를 하는가, 같이 레벨인가, 요걸 잘 봐야 돼. 오케이? 예.